어, 칠월은 특별히 이 교육부서들의 성경학교와 수련회가 몰려있는 기간입니다. 따라서 우리의 관심은 그 어느 때보다 우리 자녀들의 신앙 양육에 관심을 가장 많이 기울이는 달이 칠월일 것입니다. 오늘 그에 맞게 여호수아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가정의 자녀들을 어떻게 믿음으로 양육시킬 수 있을지에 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여호수아 이십사 장의 말씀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그런 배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모세 다음으로 이스라엘 가나안 정복을 이끌었던 여호수아는 그의 생애 마지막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당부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는 그런 백성이 되라라는 말씀입니다. 이 여호수아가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가나안 땅에 거주하며 살 것인데 그들 앞에 한 가지 그들의 믿음을 시험하는 큰 문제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그 땅, 가나안 땅, 원래 그곳에 주민으로 살고 있던 그들이 가지고 있던 신들입니다. 하나님 분명히 이 정복 전쟁을 시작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분명히 이 땅에 있는 모든 거주민을 쫓아내고 그 땅에 거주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이 너무 강합니다. 그들이 너무 산 골짜기골짜기에 숨어 있어서 우리 그들을 제대로 찾을 수 없습니다 라는 핑계를 대며 이 핑계 저 핑계로 여전히 지금 여호수아 이십사 장에 이르러서 여호수아가 이제 마지막으로 그들에게 당부하는 이 시점까지 가나안의 원주민들을 쫓아내지 못하고 그와 더불어 그들이 섬기는 우상을 쫓아내지 못한 상황 가운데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은 여전히 계속되어져 사사시대 그리고 통일왕국 시대가 되어서 다윗의 때에 이르기까지 여전히 그들은 이 정복전쟁을 끝내지 못하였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호수아는 자신이 이제 마지막으로 그들에게 당부하면서 여전히 남아있는 위협, 여전히 남아있는 이 이방 신에 대한 경계를 그들에게 다시금 하기에 이르렀던 것입니다. 어, 심각한 것은 이러한 우상들은 사실 믿음의 세대보다 더 자라나는 믿음의 우리 아이들이 더욱더 취약한 시대입니다. 왜냐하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한창 하나님의 훈련된 자녀, 자녀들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제 우리 아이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이제 연단의 과정을 거쳐서 더욱더 믿음에 강한 자녀로 살아야 될 것인데, 그런 그들 앞에, 당장의 눈앞에 가나안의 많은 우상들과 많은 신들이 그들을 위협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호수아 이십사 장에 나와 있는 이, 이러한 우상들과 많은 위협 요소들은 여전히 지금도 우리 곁에 산재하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의 자녀들은 직접적으로 다른 신들이나 우상들을 섬기고 그들에게 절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사단은 여전히 이 시대 가운데에 다른 방면으로 우상들을 만들어서 우리 아이들을 위협합니다. 이 시대는 약육 강식의 시대입니다. 경쟁이란 서-, 세상 속에 우리 아이들을 몰아놓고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 청년들이 가장 큰 우상은 바로 스펙이라는 우상입니다. 그 어느 때보다 취직, 이 힘든 시대에 살다 보니 우리 믿음의 젊은이들은 하나님을 가장 멀리하게 된 이유 중에 하나가 스펙입니다. 스펙을 쌓기 위해 교회를 나오지 않고 스펙을 쌓기 위해 수련회를 참석하지 않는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발생합니다. 그래서 그들이 하나님을 멀리하게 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도 스펙이 그중 하나의 큰 우상을 차지하는 것입니다. 이 시대에 우리 아이들의 믿음을 가장 위협하는 또 다른 위협 요소는 재미라는 우상입니다. 이 시대는 한마디로 재미라는 사조에 길들여져 있습니다. 자신을 즐겁게 하고 자신의 기쁨에 주는 그것이 바로 자신의 하나님이 되는 시대입니다. 우리 자라는 아이들이 아직 영적인 기쁨과 영적인 희열을 맛보기도 전에 세상은 우리 아이들을 속이는데, 그것은 교회 예배, 찬양, 기도 이런 것들은 아주 지루하고 따분하다고 여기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 대신 세상이 주는 오락, 게임, 공연이나 영화 같은 이런 모든 문화적인 요소들은 교회보다 재밌다, 교회, 교회에서 예배드리는 것보다 재밌다라고 우리 아이들을 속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사조에 빠진 우리 아이들은 하나님보다 세상의 재미를 추구하는 그런 아이들이 자라나게 됩니다. 이처럼 우리 시대 역시 여호수아 이십사 장의 시대와 마찬가지로 많은 우상들이 우리 아이들의 신앙과 믿음을 흔들려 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장애물들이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우리 자녀들이 이 우상이 가득한 이 시대 가운데, 이 사조 가운데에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지키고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지킬 수 있겠습니까? 오늘 우리는 말씀을 통하여서 두 가지라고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째, 우리 아이들이 믿음의 자녀로 양육받기 위해서는 선택하는 방법을 가르쳐야 합니다. 오늘 보면 십오 절에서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당부합니다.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인생은 언제나 선택의 연속입니다. 내가 집을 나서서 어느 길로 갈지, 목적지를 향해 어느 길로 갈지 선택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우리가 식사를 하러 식당에 들어가면 메뉴를 선택하는 것, 또 오늘 내가 누구를 만나고 또 내가 무슨 일을 할지 우리는 수많은 선택 가운데 살아갑니다. 그런데 신앙생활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기도를 할지 아니면 기도 대신 잠을 택할지, 내가 오늘 믿음의 선택을 할지 아니면 내가 믿음의 선택보다 내 편의, 내 유익을 추구한 그런 선택을 할지, 나는 시시각각 이 선택의 기로 가운데 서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여호수아가 하는 말은 이런 여러 가지 신앙의 선택지 중 가운데 믿음으로 그 선택지를 취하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은 여러 가지 선택사항을 선택함에 있어서 겉보기는 그냥 그냥 선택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코 그 어떤 사람도 아무리 사소한 선택을 하더라도 그냥 그냥 선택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 선택 속에는 반드시 그 사람의 가치관이 깔려져 있습니다. 가령 예를 들어서 우리가 중국집에 갔다고 생각해 봅시다. 어떤 사람은 짜장면을 시키고, 어떤 사람은 짬뽕을 시키고, 또 어떤 사람은 볶음밥을 시킬 것입니다. 근데 우리 겉보기에는 그냥 저 사람이 짜장, 짬뽕, 볶음밥을 시키는 것처럼 여겨질 수 있지만 사실은 다다 그 각 사람마다 왜 이 메뉴를 선택하는지 그들만의 생각이 다 있다는 것입니다. 짜장을 선택하는 사람은 그 짜장의 고소하고 달콤한 맛이 좋아서 짜장을 선택할 것이고, 짬뽕을 선택하는 사람은 그 짬뽕이 얼큰하고 시원한 맛을 원하기 때문에 짬뽕을 선택합니다. 또 볶음밥을 선택하는 사람은 그 볶음밥에 고슬고슬하고 고소한 맛 때문에, 그리고 짬뽕에 짬뽕 국물도 주고 짜장 소스도 주고 같이 먹을 수 있기 때문에 볶음밥을 선택합니다. 또한 길을 갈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 길 중에 자신이 그 길을 선택하는 이유는 자신의 경험상 그 길이 가장 안전하고 빠르기 때문에 그 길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언제나 세상이 아닌 믿음을 선택하는 그 사람은 그 믿음을 선택하는 이유, 가치관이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에서 여호수아의 권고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자신은 여호와 하나님만을 오직 섬기겠다라고 말하면서 본문 십육 절부터 십팔 절에서 자신들의 가치관, 그 이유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백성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결단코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지 아니하오리니 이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친히 우리와 우리 조상들을 인도하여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올라오게 하시고 우리 목전에서 그 큰 이적들을 행하시고 우리가 행한 모든 길과 우리가 지난 모든 백성들 중에서 우리를 보호하셨음이며 여호와께서 또 모든 백성들과 이 땅에 거주하던 아모리 족속을 우리 앞에서 쫓아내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여호와를 섬기리니 그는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이 하나님을 선택할 때에 그들의 다짐 속에서 그냥 그냥 아무나 대충 대충 아무 선택을 해서 하나님을 섬겼다, 하나님 택했다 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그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선택한 이유는 하나님이 자신을 구원한 하나님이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자신들의 조상들을 저 애굽 땅, 자신들이 종되었던 곳에서 자신들을 구원한 하나님이기 때문에 자신들은 하나님을 택한다라고 말합니다. 또 그들이 자신을 자신들이 가나안을 향한 이 과정 가운데 하나님은 시시각각 자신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자신들의 대적을 물리치신 능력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오늘 역시도 여호수아 이십사 장에 이르러 역시도 그들은 오직 하나님만을 선택하기에 이르른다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 자, 우리도 역시 우리 자손들에게 이와 같은 선택을 가르쳐야 합니다. 세상에 많은 재미있는 것들을 선택하고 하나님을, 하나님을 만나고 예배하고 기도하는 것이 더욱더 그것보다 재미있다는 것을 우리 다음 세대들에게 가르쳐야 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재미가 나를 지옥에서 건지고 세상의 재미가 나를 구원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여호와 하나님, 우리 하나님만이 우리를 죽을 이 인생에서 구원할 구원자임을 가르쳐야 하는 것입니다. 또한 내 모든 인생의 위험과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시고 나를 인도하시는 그분이기 때문에 우리는 여전히 우리의 모든 순간, 우리의 모든 믿음의 선택 가운데에 다른 세상이 아닌 하나님을 선택해야 한다고 우리 자녀들에게 가르쳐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가치관이, 우리들의 기준이 왜 하나님을 선택해야 되는지 우리들에게 자신, 자식들을 가르칠 때에 우리 자식들은, 우리 자녀들은 하나님을 선택하는 믿음의 자녀로 자랄 것입니다. 어, 특별히 제가 이 교회에 와서 믿음의 자녀를 양육하는 그런 한 권사님의 모습을 본 적이 있습니다. 어, 하나는 제가 교역자실에서 열심히 말씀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교역자실 문이 열리면서 이 군복을 입은 한 청년이 교역자실 안에 권사님과 함께 들어왔습니다. 그러니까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이 군복을 입은 이 청년이 이제 막 군대를 제대해서 집으로 향하지 않고 곧바로 교회로 온 것입니다. 그리고 담임 목사님께 들려서 제대를 보고하고 담임께, 담임 목사님께 기도를 받으러 왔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저는 이 모습을 보면서 속으로 이렇게 마음이 들었습니다. 저런 믿음의 부모님이 계시니까 저 청년의 믿음은 굳이 경험해 보지 않아도 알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생각해 보면 이 군대를 이제 막 제대하고 자신이 얼마나 하고 싶은 것들이 많겠습니까? 얼마나 만나고 싶은 사람들도 많고 하고 싶은 것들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그런데 그 모든 만사를 제쳐두고 권사님은 이 아이에게, 이 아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선택하도록 가르쳤던 것입니다. 세상의 재미, 다른 사람이 아닌 오직 하나님께 나오는 것, 그것이 가장 중요한 선택지임을 권사님은 아들에게 가르쳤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가르침, 그 선택에 대한 가르침은 이 아들이 신앙생활을 하며 앞으로 하나님 앞에 살아갈 때에 엄청난 자양분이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처럼 우리의 자녀들을 믿음의 선택을 하는 자녀로 양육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 이 시대 가운데에 세상을 선택하는 것이 아닌 오직 하나님만을 선택하는 우리 아이들로 다 자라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는 우리의 믿음의 자, 우리의 자녀들을 믿음의 자녀로 양육하기 위해서는 예배하는 방법을 가르쳐야 한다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이어지는 본문 십오 절에서 여호수아는 자신의 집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겠노라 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섬기다 라고 표현하는 이 동사는 히브리어 원어로 아바드라는 동사입니다. 이 동사는 다른 말로 예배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말로 해서 여호수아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오직 자신의 집은 여호와 하나님만을 예배하겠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말은 다시 말해서 세상의 많은 우상들을 이기기 위해 무엇보다 우리의 자녀들을 예배하는 자, 예배하는 방법을 아는 자로 가르쳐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만약 아이들에게 예배하는 방법을 가르치지 않는다면 아이들은 하나님 대신 세상을 예배하는 아이들로 자랄 것입니다. 지금은 은퇴하신 저희 교회 모교의 담임 목사님은 제가 학생 시절 동안 늘 성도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들 수요 기도회나 저녁 예배에 나올 때에 여러분들 여러분 혼자 나오지 마시고 꼭 여러분 자녀를 데리고 나오십시오. 왜냐하면 만약 여러분들이 이 기도회나 저녁 예배에 나오면서 혼자 나오면 여러분들 자녀는 그럼 집에 있는 그 시간 동안 뭘 하겠냐는 말입니다. 여러분들이 예배 드릴 동안 아마 열 중에 아홉은 티비를 보거나 아니면 컴퓨터 게임을 하거나 다른, 다른, 어, 다른 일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 아이들을 예배하는 예배자로 세우는 것이 아니고 그냥 티비나 컴퓨터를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게 만드는 우상숭배자로 키우는 꼴이 된다라고 늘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무엇을 가르쳐야 합니까? 예배하는 방법을 가르쳐야 합니다. 제가 우리 교회의 좋은 유산 중에 하나는 새벽 기도라고 생각합니다. 많은 아이들이, 비교적 많은 아이들이 이 새벽 기도를 사모하며 이 새벽 기도에 참석하는 모습을 보면 참으로 흐뭇한 생각이 듭니다. 이번에 담임 목사님께서 온 가족 새벽 기도를 개최하면서 이 온 가족 새벽 기도를 개최하는 취지를 이렇게 설명하셨습니다. 자라나는 믿음의 자녀들이 이 부모가 기도하는 모습을 보고 자녀들 역시 기도의 사람으로 기도하는 방법을 배우는 그런 놀라운 의미가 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아이들이 예배하는 태도, 예배하는 습관을 배우기 위해서는 부모가 예배를 드리는 모습을 보고 자라나야 합니다. 단순하게 하나님께 기도하는 모습뿐만 보고 자라는 것이 아닌 예배를, 예배를 드리는 모습을 우리 아이들이 보고 배우고 자란다는 것입니다. 부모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태도, 그리고 하나님께 찬송을 드리는 태도, 심지어는 부모가 하나님께 헌금을 드리는 태도 등을 보고 우리 아이들은 하나님을 예배를 어떻게 드리는지 보고 배우고 참여하게 되는 것입니다. 부모님의 모습을 보고 자라나는 아이들은 부모님을 그대로 닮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아이들이 예배를 가르쳐야 합니다. 주일이나 수요일, 그리고 새벽에 정기적으로 교회가 공예배를 개최할 때에 함께 이 예배에 참석하다 보면 우리 아이들은 당연히 예배를 드리는 자녀로 자라나갈 것입니다. 어, 혹시라도 부모님이나 자녀들 사정 때문에 이 공예배를 드리기 어렵다면 이 수요 기도에도 새벽 기도에도 함께 참석한다면 우리 아이들이 이러한 예배를 드리는 자로서 성장하는데 무엇보다 중요하겠습니다. 물론 어, 이 부분에도 역시 한계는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또 다른 방법으로는 우리가 가정경건회를 드리는 방법이 있습니다. 부모와 함께 믿음이 무엇인지, 말씀이 무엇인지, 신앙이 무엇인지 가정에서 우리가 함께 배우고 자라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일을 위해서는 무엇보다 부모들의 희생과 섬김이 중요합니다. 바쁘고 피곤한 직장생활, 집에서 조금 쉬고 조금 휴식을 취하고 싶지만 말, 말을, 말을 듣지 않는 아이들과 씨름하며 시간을 내기가 상당히 어렵고 귀찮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힘들고 어렵고 귀찮은 만큼 이 일에는 영적인 유익이 확실히 있습니다. 아이들은 이 시간을 통해서 기도를 배우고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어, 제가 아이들을 특별히 가르치다 보니까 이 집에서 가정 예배를 드리는 아이들이 확실히 부서에서도 예배를 열심히 드리는 태도를 저는 어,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아이들에게 예배를 가르치며 가정에서 예배를 가르치는 우리 모든 경, 어, 경산중부교회 성도님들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칠월을 맞아서 믿음의 자녀를 양육하기 위한 방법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우리는 우리의 자녀들을 믿음의 자녀로 양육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가정의 역할, 부모님의 역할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말씀드렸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아이들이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는 곳이 가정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가장 영향력을 많이 받는 사람들이 부모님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하나님이 궁극적으로 자녀의 신앙 양육을 위해서 위탁한 사람들이 바로 부모이기 때문입니다. 결국 부모에게 자녀의 신앙 양육의 최종적인 권한과 책임을 하나님은 짊어지셨습니다. 따라서 우리 자녀들을 믿음의 자녀로 양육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가정에서 우리 아이들의 믿음이 자라야 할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든 자녀들이 가정을 통해 그리고 부모님을 통해서 날마다 믿음의 자녀로 성장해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세상이 아닌 하나님을 선택하는 자녀로, 또한 세상을 예배하는 자녀가 아닌 오직 여호와 하나님 한 분만을 예배하는 자녀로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여전히 시대는 악하고 우리 자녀를 유혹하는 세력들은 도처에 넘쳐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경건한 가정을 통해서 우리의 자녀들을 믿음의 자녀로 자라가게 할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일에 모두 모두 쓰임받는 우리 경산중부교회와 성도님들 가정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찬송하고 기도하겠습니다.